여러분 안녕하세요. 싱싱영어의 수쌤입니다. 오늘은 단모음과 장모음을 리뷰하겠습니다. A는 에 소리 나는 게 단모음이고요. 에이이가 A 소리 나는 게 장모음입니다. 응용해 볼까요? M, tem, aim, tame 이렇게 읽습니다. 또 I는 이 소리 나는 게 단모음이었고요. I, E가 같이 나올 때 I 소리 나는 게 장모음입니다. 응용 가볼게요. Im, tim, I'm, time. 또 O는 O나 아 소리 나는 게 단모음이었고요. O, E가 동시에 나올 때 O 소리 나는 게 장모음이었습니다. om, tom, ohm, tome. U는 어 소리 나는 단모음이 있고요. U, E가 동시에 나올 때 U 소리가 나는 장모음이 있습니다. um, tom, yum, tum 이란 소리가 나겠죠? 단모음 응용입니다. 소리 내볼까요? 위에서부터 에, 에, 이, 오, 어. 그럼 앞에 이응 자리에 t인 t 소리를 넣어주세요. 테, 테, 티, 토, 터 이렇게 읽을 겁니다. 물론 요 단어는 문장에서 to 소리가 났었죠. 아까 그대로 읽어주세요. 테, 테, 티, 토, 터 였습니다. 끝자리를 m 소리로 넣어볼게요. 템, 템, 팀 아랫줄이요. 톰, 텀 이렇게 되겠죠. 이제 장모음을 잡아볼게요. 배웠었죠? 소리요. A, I, O, U 한 번 더요. A, I, O, U 중간 단어를 먼저 넣을게요. M 소리를 넣었어요. M in M 소리를 넣으면 원래 그 발표한 순서대로요. Aim, I'm, om, yum 이렇게 되겠죠? 맨 앞자리에 s를 넣었어요. S 소리 나니까 s, aim, same. 그 다음 거요. S, I'm, sime. 그 다음 거요. S, om, som. 그 다음 거요. S, yum, sum. 근데 요 친구는 좀 특별해요. 파닉스 규칙이 안 맞거든요. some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some이라고 발음합니다. 남녀가 썸 탄다고 할 때 그 썸 있죠? 그 소리로 발음하시면 돼요. Some. 문장 읽기입니다. 우리를 나타내는 we라고 했습니다. We, all, we all, 뒤에 e 빼셔야죠. Have. 처음부터요. We all have aim, same. 처음부터요. We all have same. I'm, time. 처음부터요. We all have same time to 였었죠. You, use 입니다. 처음부터요. We all have same time to use. 조금 더 빨리 갈게요. We all have same time to use. 좀 더 빨리요. We all have same time to use. 화살표 따라갈게요. We all have same time to use. 잘하셨어요. 다음 문장이요. She라고 표현합니다. 그녀는 이란 뜻이에요. She has 처음부터요. She has aim same 처음부터요. She has same I'm time 처음부터요. She has same time to s, 터, d 하나 둘 둘로 읽으실 수 있으시죠? s, 터, d 합쳐서 study 처음부터요. She has same time to study. I, Ike, like 처음부터요. She has same time to study like him 이 되겠죠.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 She has same time to study like him. 조금 더 빨리요. She has same time to study like him. 화살표 따라가 보실까요? She has same time to study like him. 잘하셨습니다. 드디어 오늘 단모음, 장모음 다 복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혀 다른 파닉스 내용을 가지고 또 가보겠습니다. 여태까지 반 이상을 왔어요. 너무나도 고생하셨고 새로운 파닉스 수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